잠깐! 지난화는 보고 오셨겠죠? 아, 가성비 있게 66을 쓰고 싶은데 요즘 얼마나 하려나? 어? 매물이 별로, 헉! 매물이 별로 없구나. 이럴 수가. 세상에 이렇게 저렴했는데 다 어디 갔냐. 아, 이게 가성비가 정말 좋거든요. 이게 유니크보다는 살짝 못 미치지만 에픽 9퍼보다는 좋은 12퍼. 거기에 이제 공마 한 줄 이렇게 많이 했는데 9일 동안 대체 무슨 일이, 심지어 에디 한 줄까지 해가지고 6,500만 원밖에 안 했는데 아예 없는데? 아이고야. 422로 한번 볼까요? 아, 이거 1억이야. 에디 한 줄. 모자 볼까? 아니, 이런 거 팔았는데 다 어디 갔어? INT 이런 건 있나? 있네, 있네. 아이고, 우리 덱스가 왜 이러나. luck은 있나? 아이고, 덱스만 없네. 내가 이거 윈부한다고 소문났나? 설마? 아, 역시 힘템은 비싸다. 왜 비싸졌어요? 뭐 떡상한 직업이 있나? 메르랑 엠버? 왜 우리 윈부는 덱스인 것인가? 나머지 아이템은 뭐 해야 되지? 아, 그거 한번 볼까요? 기존에 쿨뚝을 썼는데 얼마 할라나? 최소 39억부터 시작인데. 아, 직작하고 싶다. 쿨뚝은 나중에 생각해야겠어요. 지금은 어림도 없네. 아, 근데 이거 주셔가지고 여기다가 수큐로 한번 가볼까? 오, 금방 갔다. 자, 여기서 한번. 아! 이럴 수가. 아, 한 개 컷인데 하필 에디가 00이라서 이거 돌려야 돼요. 마법의 모자였어. 아니, 아쉬워하지 마. 돌려. <laughs> 일단 9퍼 뜨면은 그냥 9퍼 쓰고. 근데 9퍼가 이렇게 안 뜨다니.
안녕하세요.
아! luck 66이야. Additional 잠재까지 발라주셨네. 한번 열어봅시다. 날먹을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인장이요? 잠깐만요. 아니, 왜 이렇게 다, 여기 왜 이렇게 친절한 거죠? 자, 이제 옵션을 한번 돌려보죠. 나왔다. 됐다. 사랑이 가득한 곳이었어. 루나 서버. 아니, 힘. 어어어어, 나이스. 부스테까지. 아! 덱스 빼고 다 나와. 이런. 아니요, 그냥 리부트 친구. 아! 인누님 때문이야, 인누님 때문이야. 방금 나온 것 같았는데. 안 돼. <laughs> 오, 나 돈 많이 썼어. 나왔다. 아, 이거 너무 부담스럽다. 진짜. 메소로 돌리면 두 줄 뽑다가 유니크 가려나. 그럴 수도 있죠. 이거 지금 얼마 하지? 1800만 메소. 아, 근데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네요. 부담스러워요. 저 같은 메린이는 여러분이 도와주셔갖고 진짜 진짜 저렴하게 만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 윈부 열심히 키워볼게요. 루나 서버에서.
버닝월드 리프! 다른 월드로 이사하자! 현재 캐릭터를 이동하겠습니다. 창고에 있는 아이템과 메소는 같이 이동되지 않습니다. 근데 귀엽다. 냉장고, TV, 인형, 전자레인지 같은 것도 있고. <laughs> 말 그대로 진짜 이사가네. 가자! 정말 가겠습니다. 몇 가지 확인을 받아야겠어. 이제부터 운영자님이 하는 얘기를 잘 듣도록. 예예예. 네네네. 숙지했고요. 네. 예를 누르고 버닝 스킬 이런 거. 아, 알겠습니다. 네네. 근데 이거 배려 많이 해줬다. 이렇게 다 보여주는 거. 정말로 리프 하시겠습니까? 네. 루나로 갑니다. 루나로. 루나. 간다! 예이! 드디어 가자! 이야, 드디어 왔다. 제가 왔습니다. 일단 옷부터 좀 옮기고, 야석 펫도 옮기고. 이런 것도 있네. 아기곰 밤산책 이런 거 안 올라가나? 제가 이거 야심차게 묵혔는데 왜 안 올라가요? 내가 묵힌 아이템은 왜 안 올라가냐고. 아기곰 밤산책. 아, 이것도 안 올라가. <laughs> 아니, 가격이 어떻게 옛날에 팔 때랑 비슷하냐. 이거 나온 지 꽤 됐는데. 꿀팁을 찾았습니다. 이거 이번에 패치돼가지고 원래 오른쪽 누르면은 세트 나왔었잖아요. 근데 시세 탭 가서 오른쪽 누르면은 세트를 볼 수가 있어. 이거 불편했는데 이렇게 보면 되겠다. 일단 길드부터 넣고. 와, 소개도 없이 <laughs> 길드 가입. 뭐가 되게 많은데? 좋아, 좋아. 다들 열심히 하라고요. 지금은 노블이 없지만 다음 주 되면 노블 올라갑니다. 당당 슬라임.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사주지 말았어야 했어. 이런 거 사면은 이래도 사? 하면서 나중에 1억까지 올라간다고. 원래 2,500만 원짜린데. 내가 미안해, 우리 라임이들. 길돌 스킵하러 가자. 자, 이제 끝났고 에스페라 스킵하고. 여러분, 옛날에는 말이야, 이거를 캐릭터마다 했었어야 했어요. 이게 일반 서버를 하니까 자꾸 옛날 얘기를 하게 되네요. 옛날에는 어땠는지. 내가 그때 했을 때는요 하면서 블랙헤븐도 캐릭마다 뚫었다 이 말이야. 심지어 모든 보스를 다 그렇게 뚫었었지. 아, 너무 좋다. 그럼 이거 버리고 버리고 살리기. 이렇게 하면은 전투력이 지금 356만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를 끼게 되면 이야, 심지어 레벨업도 안 했어. 여기다가 강화까지 하면은 오, 역시 여러분 스펙업이, 심볼 스펙업이 굉장히 잘 됩니다. 우와.
여기다가 제가 뭘 할 거냐면 슬라임 가려고 했나? 아니 내가 왜 살려고만 하면 자꾸 왜 이러는 거야? 2천 얼마라며. 왜 이러는 건데? 이거 봐, 2650만 원. 갑자기 왜 이래? 미리 사둘걸. 이거 왜 사냐고요? 260 빨리 찍어야죠. 일단 1캐를 해보죠. 오, 원킬이 나네요. 좋아 좋아. 응축 응축 지금은 네 없어요. 라임단 가입비. 아니 에헤이, 다들 보셨죠 여러분? 라임단 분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니, 이거 너무 좋은 템이야. 예, 가져왔다. 아니 받아왔다. 받아왔다가 맞겠다. 고맙습니다. 인누님 내가 박제해줄게. 전투력 한번 볼까요? 이야, 34만이 올라가는데? 불큐가 지금 남거든요 이거? 어디다가 돌려보지? 이 불큐 20개 남는데 무기에 할까? 뭐야. 오, 레갈리! 오! 아니 대박템이네. 이거 그냥 준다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레갈님. 아 대박. 나 이거 샀어야 했는데. 아 너무 고마워요. 내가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볼게. 백덱덱 가자 제발. 그리고 220레벨 2. 아 나왔다. 두 줄만 쓰려는 게 왜 이렇게 힘드니? 이거 불큐 받아가지고 한번 돌려보자. 제가 그때 봤죠? 방송에서 한 개로 레전 간 거. 이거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여기다가 한번 질러보자. 헉! 설마, 설마 이것도 가냐? 나 행복해도 되는 거니? 아, 아깝다. 아깝다. 이제 불큐도 없는데. 4천만 원? 조금만 돌려볼까? 재미삼아? 세 번만 돌려보자. 아, 넘어가는 줄 알았어. 마지막 한 번. 딱 한 번만 더 돌려볼게. 찐막. 아, 안 해, 안 해. 됐어, 됐어, 됐어. 정신 차려! 이 돈으로 뭐 하는 거야? 이 돈으로 EXP 쿠폰이나 사. 이렇게 먹이면 여러분 레벨업 하는 거야. 이야, 정말 가치 있는 투자였어. 예! 좋아요, 좋아요. 이것도 먹여버려요. 지금이 4월인데 아직도 2월 영상이라니 너무 게을렀나 봐요. 다음 영상부턴 빠르게 슝슝 넘어가 볼게요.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준영님, 제이씨님, 멤버십 후원 감사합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실 거죠?